2023년 일정을 보면 보험 두 개가 납입이 돼요. 적금 보험 3월에 납입 끝이고, 또 10월에는 남편 종신보험이 납입이 끝이고, 4월에 남동생 결혼이 있어서 행사가 추가되었어요. 이렇게 행사를 보면서 1년 동안 사용해야 될 비정기 지출을 이렇게 옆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답니다. 이거는 22년도 건데 한번 체크를 한번 해봐야겠어요. 저희 집 2023년 가계부 예산을 한번 설정해 볼게요. 올해 행사를 보니까 저희 여행 계획이 여름에도 겨울에도 이렇게 여행 계획을 잡았고요. 또 저희 남동생 결혼식도 있고, 또 사촌동생 결혼식, 그리고 저희 어머니 친정엄마가 환갑이셔가지고 아마 지출이 좀 더 많을 것 같아요. 비정기 지출 따로 통장에 모으는 것도 아마 금액을 늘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저희 고정비 지출부터 제가 기록을 한번 해볼게요.
고정 지출에는 아파트 관리비가 있고 도시가스, 그리고 정수기 렌탈비, 그리고 통신비. 통신비에는 이제 TV, 인터넷, 폰요금 포함되어 있고, 다음 넷플릭스 구독료, 이건 나눠서 내고 있기 때문에 경비는 이렇게 주거비로 합산을 묶었답니다. 묶었고, 아파트 관리비는 작년에도 18만 원이었는데 일단 18만 원 잡았고, 도시가스는 3만 원, 그리고 정수기 렌탈료는 7,900원이 나와요. 그리고 통신비는 TV, 인터넷하고 저희 알뜰 요금제 포함해서 한 3만 원 정도? 3만 원에서 한 3만 5천 원 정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그 다음에 넷플릭스는 6,000원 정도 나가고 있답니다. 그렇게 해서 주거비도 약 26만 원? 그래서 26만 원 정도 주거 예산을 잡았습니다. 작년에 비하면 1만 원 정도 인상된 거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고정지출에 또 보험료, 그다음에 비정기랑 비상금 따로 모으고 있으니까 하고, 그다음에 연금, 이렇게 해서 보험료는 똑같아요. 30만 원. 거의 변동이 없으니까. 저희 아이들이 이제 학년이 올라가잖아요. 저희 집 규칙이 학년이 올라갈 때마다 하루에 100원씩 인상이에요. 그래서 둘 다 2,000원씩 인상이 되기 때문에 22만 원입니다. 저희 부부는 변동이 없고요. 그다음에 비정기 비상금은 원래 46만 원 정도 모았었는데 4만 원 인상해서 50만 원, 매월 50만 원씩 모아야 될 것 같아요. 연계획을 살펴보니까 연금은 변동사항 없이 33만 4천 원 두 가지에 나눠 내고 있답니다. 저축보험 있거든요. 네, 10만 원 납입을 하고 있는데 이게 올해 3월까지 지만 내면 이제 완납이라서 나중에는 이게 파킹 통장으로 더 모아지겠죠? 그리고 아이들 저축 한 명당 5만 원씩 해서 10만 원 저축을 해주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풍차 예금에 원래 살을 50만 원씩 붙이기로 했는데 150만 원씩 살을 붙인 게 4월부터거든요. 그래서 아마 100만 원은 3월까지, 그 다음에 4월부터는 50만 원 이렇게 넣기로 했습니다. 변동 살펴볼게요. 저희 집 변동 지출에는 먼저 교통 주유비로 원래 10만 원 정도 회사만 다니면 10만 원 정도 나오는데 저희 신랑이 두 가지 일을 하잖아요. 직업이 두 개인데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일을 하니까 주유비가 한 15만 원에서 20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20만 원으로 예산을 변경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 아이들 교육비, 사교육이랑 스쿨뱅킹 이렇게 우유값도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아이 태권도 비용이랑 방과후 수업료 그리고 우유값 정도 하면 월 한 25만 원 정도 나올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저희 집 병원비, 건강관리비로 예산 10만 원입니다. 얘는 변동사항 없어요. 남으면 남은 대로 저축하면 되고 그냥 일단은 10만 원 예산을 잡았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 집 생필품비, 여가비 다 합쳐서 생활비 10만 원입니다. 최대한 이 예산 안에서 맞춰서 사용을 할 거고 안 되면 비상금에서, 매달 모은 비상금에서 가져와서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집 마지막 식비. 식비는 50만 원 정도 예산을 잡았었는데 13년 물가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예산은 10만 원을 넉넉히 넣었답니다. <laughs> 그래서 일단 60만 원. 근데 아마 이 정도는 안 쓸 것 같아요. 일단 60만 원 잡았습니다. 이렇게 하면 변동 생활비만 125만 원 정도 나오네요. 작년이랑 너무 똑같이 생활을 하기에는 작년에는 저희가 5천만 원을 목표로 저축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조금 더 여행도 안 가고 거의 여가 생활을 즐기지 않고 생활을 했기 때문에 조금 더 여행도 다니고 투자도 할 생각이 있고 조금 널널하게 생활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도 저축 5천만 원까지는 안 되더라도 3천만 원 정도는 모을 계획입니다. 10칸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 식비. 1월 달에 행사가 이제 세금 연납이 있고 자동차 보험에 이제 가족 여행도 가야 되고 설날이 이렇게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거기다 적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고정지출비에도 아파트 관리비, 그다음에 도시가스, 그다음에 정수기, 그다음에 넷플릭스, 그다음에 인터넷 TV, 그다음에 요금 이렇게 적어주고 새롭게 예산을 짜본 저희 집 1월 가계부입니다. 집에 있는 공책을 활용하려고 하니까 집에 이렇게 10칸 공책을 올해는 한번 사용을 해봐야겠어요. 식비를 60만 원으로 잡고 사용을 하면서 점차 점차 줄일 수 있으면 줄여서 예산을 조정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식비, 그 다음에 생활비, 건강관리비, 주유, 그 다음에 교육비 이렇게 변동 생활비만 기록하였고 아래에는 이제 고정지출비에 용돈이 빠졌네요. 저희 집 용돈, 이제 그 달에 있는 행사 이렇게 기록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부엌 싱크 위에 보이는 곳에 이렇게 걸어두고 가족들이 지나다니면서 살펴보는 거예요. 아마 저희 남편도 보긴 하겠죠? 집에 있는 시간이 거의 없어서 <laughs> 거의 저한테 다 맡겨두니까 이렇게 걸어두고 그때그때 지출이 있을 때마다 분류해서 색칠하고 기록을 하면 됩니다.